안녕하세요. 저는 퍼씰 수학학원 강사 유진호입니다. 오늘은 선정고 2학년 1학기 기말고사 기출된 시험지 살짝 보면서 어떻게 나왔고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았을지 하면서 문제풀이를 몇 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기출 경향, 이거는 아주 대략적으로 얘기할게요. 아마도 난이도가 솔직한 나의 생각으로는 난이도 자체는 올라갔다. 난이도 자체는 올라갔는데 이 난이도를 조절하는 방식에 있어서 지난번 시험들과는 조금 경향이 다르다라고 판단을 하는 이유는 엄청나게 어려운 고난도, 아, 이 문제 진짜 어렵다, 이런 건 사실 없어요. 이고 그래도 조금 어렵지만 해볼만 한데 이런 문제들이 조금 많아서 해볼만 하지만 어려운, 여튼 그래도 어렵긴 하겠지? 해볼만 하지만 어려운 이런 것들의 비중이 좀 높아지면서 아마도 1등급을 유지하던 친구들한테는 100점이 가능한 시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중위권에서 중상위권에 걸쳐 있는 친구들은 아마도 시간도 많이 부족하고 모르는 문제가 좀 많이 있다라고 느껴져서 전반적인 평균 점수는 많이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해서 1등급 컷은 꽤 높을 것 같은데 2등급, 3등급 때 점수가 많이 좀 무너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지 몇 가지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13번 볼 거예요. 13번은 얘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항은 아니었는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공부해왔는지 요거를 좀 같이 좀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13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가슴에 손을 얹고 이거 처음 본다 싶으면 <laughs> 그래, 좀 그 문제가 있는 거야. 아마 많이 봤을 거야. 많이 봤을 거라서 계산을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나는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고 SN에 대한 식이 있을 때 요거 계산해 달래요. 아, 그러면 4 넣고 8 넣고 연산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그 수열의 모양이 첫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아, 등비수열이라는 단서를 언급을 해줬네. 아, 그럼 계산해보자. 등비수열의 합일 테니까 S4가 있고 S8이 있었을 때 <clears throat> 여기서 선택지가 조금 갈려. 얘들아, 우리는 이 수열 단원을 공부했을 때 <clears throat> 상하함수 활용, 수열, 귀납법 같은 걸 하다 보면 이 기말고사 핵심이 시간 관리, 시간이 엄청나게 부족한 시험이야 라고 하는 얘기는 되게 많이 들었을 거야. 하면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이했었는지 평상시에 내 풀이랑 비교를 해보자. 나는 이렇게 할 거야. 4개고 8개니까 이 8개가 쭉 나열된 거 상상해서 앞에 <clears throat> 4개를 더하고 5번부터 8번까지의 4개를 더할 때 여기서 4칸 차이니까 R4제곱에 S4 였을 테니까 얘가 1 플러스 <clears throat> 미안해요. 1 플러스 R의 4승이 82. 따라서 R의 4승이 81이니까 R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3. 요거까지 하는데 한 3초 컷 이었으면 그래도 착실하게 공부를 한 거고요. 근데 이런 걸 아예 모르고 가는 거랑 알지만 나는 정석대로 풀었어요 하는 건 충분한 차이가 있어. 만약에 이걸 그냥 계산으로 풀었던 친구들은 등비수열 합공식에 따라 1- 공비 첫항, 1- 공비 4개, 다시 S8은 1- 공비 첫항, 1- 공비 8개, 번분수지만 약분을 해주시고 여기서 합차, 인수분해 후 약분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올 거야 라는 걸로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고 차이는 없지만 이 얘기를 굳이 왜 했냐면 우리가 요거 아니라 수열도 그렇고 뭐 삼각함수도 마찬가지고 모든 문제풀이에는 정석대로 해설지에 나와 있는 정석대로 푸는 방식들이 있고 조금 빠르게 풀기 위해서 우리가 구조를 익히자라고 했어. 구조를 익혀서 조금 빠르게 푸는 풀이들이 있어. 근데 내가 요거는 너무 불편해서 정석대로 풀고 어떤 거는 좀 편해서 구조대로 풀고 이런 게 섞여 있었어야 시간 관리가 되는데 나는 아 이거 어렵네, 해설지 따라 풀어야지. 아 선생님 이렇게 풀면 빠르다 했는데 어렵네, 해설지대로 풀어야지. 계속 이렇게만 풀었으면 시간이 당연히 모자르지. 그지? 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시간이 부족할 거를 예상을 하는 시험이었잖아. 그에 맞춰서 내가 빠르게 풀기 위한 노력을 어떤 걸 해봤는가? 그걸 스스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래요. 이거 답이 뭐인지가 뭐가 중요하니? 이미 채점은 다 끝났고 점수 나왔는데 사실 답이 중요하다기보다 나는 저렇게 공부했는데에 대한 생각을 조금 갖는 그런 시간이길 바래요. 여튼 마무리할게요. 하고 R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나왔고 이제 A4만 찾으면 되니까 우리 합의 구조로부터 S4에서 S3을 빼면 A4가 남겠지? 따라서 계산할게요. 4랑 3 집어넣었으니까 A의 4승 이고 A의 3승을 연산해 주시면 A의 4승 마이너스 A 3승이고 A 3승으로 묶어놓으면 여기까지는 했어요. 근데 A를 안 구했잖아요. 일단 A 구하는 과정도 생각해보자. 이 문제를 평상시에 되게 많이 풀었으면 알 거야. 이게 등비수열의 합으로 만들어지면 저 N 밑에 있는 A가 당연히 누구일 수밖에 없어. 제가 공비일 수밖에 없지. 따라서 검증하지 않고 바로 갑니다. A 자리가 공비가 3이었으면 27 곱하기 2고요. A 자리가 마이너스 3이었으면 마이너스 27 곱하기 마이너스 4예요. 따라서 플러스로 바뀌고 108과 54가 가능합니다. 문제에서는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108을 답으로 쓰면 됩니다. 인데 일단 여기서도 생각해보자. 이거 54 쓴 사람 진짜 많거든? 54 쓴 사람 진짜 많아. 또 한번 생각해봐. 얘들 평상시에 등비수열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형태를 검증 안 하고 바로 그냥 이렇게 놓고 틀려본 적이 분명히 있을 거야. 헌데도 시험장에서 그렇게 풀었다면 내가 오답 정리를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 꼭 이 시험을 계기로 다음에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끔 자기 반성하는 <laughs> 시간이 되길 바래요. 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16번 풀어볼게요. 16번도 사실은 어렵지 않은데 근데 요것 때문에 아마 중위권 친구들은 좀 힘들었을 거야. 이걸로 아마 난이도 좀 밸런스가 잡히지 않았을까 싶어. 중위권들이 좀 낮아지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아니, 그림이 없는데 그림 살짝만 그릴게요. 놓고 요게 문제에서는 제시가 돼 있었어. 그림이 뭐 요렇게 지수함수 하나 있고 뭐 평행이동 시켜서 이쯤이었나? 뭐 요렇게, 아이고 좀 그렇지만 곡선 두 개 있었고 직선이 지나가는 상황에 뭐 요렇게 지나가고 <laughs> 여기서부터 이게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여기까지는 이제 문제에서 제시된 상황이었고요. 근데 애들이 이거 보고서 와, 지수함수다, 망했다, 이거 너무 어렵겠다 하고 포기하면 그냥 못 푸는 거겠지? 해서 이거 지수함수여도 괜찮아, 나 중간고사 때 이거 정도는 충분히 했었어 라고 자신감 있게 들어가면 금방 풀리는데, 그런 자신감에 대한 영역? 여기서 아마 또 중위권들이 좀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라고 판단하는 문제여서 하나 풀어볼게요.
야는 지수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점의 관계를 볼 건데요. A부터 B까지의 요 길이가 3루트 5예요. 아, 우리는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 있을 때 어떻게 접근하기로 했냐면 직선의 기울기를 쓰기로 했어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1대 2의 길이비를 가지고 있을 테니 여기가 K면 여기까지가 2K예요. 하면 여기 대각선의 길이비로 K값을 찾겠습니다. 뭐 피타고라스 연산하면 되겠지? 따라서 K제곱 플러스 2K의 제곱은 3루트 5의 제곱과 같습니다. 따라서 K값은 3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암산했어. 그림이 이거 미안해. 1대2야. 그림이 좀 엉망이지만 좀 이해해 주세요. 그러면 얘가 3이야? 아, 그럼 여기 길이가 3인 거니까 다시 작성해 놓을게요. 여기가 3이요. 여기는 6이요. 는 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여기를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찾지? 아, 여기 점을 한번 찍어보자. 그러면 함수 위의 점이 여기가 3인 거니까 여기다 3 넣자. 3 넣고 계산하면은 y좌표는 믿기 힘들겠지만 이게 4야. 3,4 나왔을 테니까. 아, 그럼 그걸로 인해 우리는 요만큼의 길이가 10이다 까지는 좀 자연스럽게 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리는 직선식을 완성을 했어요. y절편 찾았으니까. 이제 등비수열이다라는 걸 써서 B부터 C까지 여기를 찾을 거예요. 우리는 그냥 미지수 t 같은 거로 둘 수도 있지만 등비수열의 성질이 드러나야 되니까 여기를 3루트 5의 r 하면 여기는 3루트 5의 r제곱이라고 쓰면 됐다. 등비수열의 성질은 썼어. 근데 어떻게 계산하지? 아, 무슨 계산하면 좋을까? 아, 여기서 여기도 한번 잘라보자. 이렇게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둘이 닮음이에요. 맞지? 다시 요 삼각형, 여기도 전부 다 수직에 여기 각은 같을 테니까 셋 다 닮음이에요. 비율 쓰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의 비율은 좀 불편하니까 우리 여기 쓸까? 밑변이 3이야. 그럼 지금 빗변의 길이비가 R배 됐으니까 요 길이는 3의 R이야. 그럼 요 길이는 3의 R제곱이야.
해놓고 x절편 이용해서 계산하겠습니다. 우리는 직선에서 5 집어넣으면 x절편 나온다라는 걸 아니까, 여기 x좌표가 5인 걸 아니까 얘네 셋이 덧셈하면 5가 나오겠네요. 따라서 3의 r제곱에 3r에다가 3을 더하면 5 나온대요. 여기서 이제 방정식 풀어야겠지? 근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여기서 근의 공식 쓰면 될 것 같아요. 근의 공식 써서 r값 찾아주시고 거기다가 3루트 5 곱하면 답이 나올 거예요. 요거 연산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얘들아, 이 문제는 솔직히 말하면 지수함수랑 섞여 있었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이거를 연습을 많이 했다? 는 아닐 거야. 는 아니겠지만 사실 우리가 직선이랑 지수함수가 만났을 때 대각선의 길이가 있으면 기울기 이용해서 시작한다. 요것만 기억하고 있었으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것 같아. 그래요. 얘들아, 좀 억울할 수 있어. 이러면 중간고사 때 잘했던 친구들이 또 잘 보는 거 아닙니까? 억울할 수 있어. 억울할 수 있는데 선생님이 좀 그걸 의도하신 것 같기도 해요. 중간고사 때 찍기 때문에 등수가 많이 조금 좀 변별력이 떨어졌잖아. 그래서 아마 이런 문제를 내명으로써 중간고사 때 열심히 한 친구들을 좀 보상해주는 느낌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나 풀어봤습니다. 하고 이번에는 18번을 풀어볼게요. 17번은 어디다 시너지에 있는 문제 똑같이 나왔던데 잘 맞췄는지 모르겠다. 나는 그래서 18번으로 넘어갑니다. 얘도 그림이 있었는데 그림 내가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삼각형 놓고 이쯤이었나? 하고 A, B, C 놓고요. A부터 C의 중점이라 했으니까 여기가 Q예요. 하고 선분 B부터 C가 4대1, 4대1이니까 뭐 요쯤 찍을까? 해서 4대1은 헷갈리니까 이렇게 써놓을게요. 까지 이해했고 여기 좌표가 P예요. 다음에 A부터 P까지의 길이니까 요거 연결해서 2루트 5래요. 다음에는 사인의 비율이네. 사인의 비율로 연산하는 것도 많이 나왔던 거인 것 같아. 하면은 각을 표현하러 갑시다. AP구나. PAC니까 여기 편의상 알파라고 써놓을게요. ACP니까 여기 편의상 베타라고 쓸게요.
우리 사인 값들의 비율을 보려면 동일한 외접원 하나 생각해서 APC의 외접원이 있다라고 상상해서 거기에 외접원의 지름으로 사인 법칙을 사용하여 길이비로 바꾸겠습니다. 하면 다 써줄게. 2R분의 사인 알파에 마주보는 변이 너니까 K, 다시 사인 베타에 마주보는 변은 너니까 2R분의 2루트 5는 1대 루트 5입니다. 비례식이니까 요거 이렇게 쓱쓱 생략하면 되지? 여기서 2분의 1이 됐으니까 K 값은 2였습니다. 여기까지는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아주 아주 좋았을 것 같다. 여기가 2래요. 여기는 8이겠구먼. 했고, 아, 이거 안 쓰고 갔네. 미안해. 첫 번째 걸 빼먹었네. 여기가 6이었습니다. 6? 아, 이거 왜 안 없어져? 일단 여기까지는 했어. 이제 내가 궁금한 건 P부터 Q, P부터 Q니까 어디 갔노? 요거를 내가 찾아야 되네. 일단 사인 값은 써먹었고 그걸로 여기까지 왔고 아직 안 쓴 게 누가 있지? 요거 안 썼다. 아, 이거 안 쓰고 또 안 쓴 거 뭐 있지? 중점 안 썼다. 어떡하지? 나는 요렇게 생각했어요. 요렇게 잘라놓은 길이가 있다고? 여기랑 여기를 알게 됐으니까 지금 이 부분 B에서 A 가시고 P 가시고 이 부분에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알아요. 세 변의 길이를 아니까 코사인 법칙을 쓰면 각각의 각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해서 나는 요거를 이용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이거에 마주보는 요거로 관계식을 세우려고. 근데 선생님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안 만들어져요. 아, 그래서 여기 중점 줬구나. 여기 중점이면 요거랑 평행선을 여기서 그어볼게요. 얘네들이 평행하다라고 생각하면 이쪽에 있는 삼각형과 이쪽에 있는 삼각형은 닮음이에요. 1대 2의 닮음이니까 1대 2의 닮음이니까 여기도 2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는 6 나올 거야. 8이었으니까. 아, 그러고 여기가 x면 1대 2니까 여기는 2x겠다. 요런 방식으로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냥 다시 간다. 처음에 하기로 했던 거 연산할게요.
2루트 5, 여기 8, 여기 6으로 코사인 B 계산할게. 코사인 B는 2 곱하기 양변 그것들의 제곱 마이너스 마주보는 2루트 5의 제곱 연산해 주시면 이게 100이고 80, 80이니까 8 나눠서 12분의 5까지를 했으면, 잠깐 80인데 8 나누면 10이잖아. 오우, 또 틀릴 뻔했네. 이게 100 빼면 80, 그래서 요 8을 나눴다는 뜻이었어요. 하면 코사인 값은 6분의 5래요. 우리는 그 코사인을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쓸 거야. 그럼 x값이 나오겠지? 해서 다시 그 코사인 b는 2 곱하기 양변으로 이번엔 6 곱하기 6이겠다. 그것들의 제곱이니까 마주보는 거의 제곱이니까 2x를 제곱한 여기까지. 이거 풀면 x제곱 구할 수 있지. x제곱이 답이니까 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얘도 사실은 선정고가 이 삼각함수 활용 문제가 엄청 어렵게 내는 편이거든. 지금까지는 그래 왔거든. 근데 요번 시험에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좀 낮아진 편이다. 최고 난이도 문제를 조금 쉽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라서 이런 것 때문에 최상위권은 조금 더 쉬운 시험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풀이에서 이렇게 닮은 비를 쓰는 문제가 내가 이 전에도 반 하나 풀었지. 요거 아까 등비수열 좌표 찍어서 이거 해가지고 방금 했던 그거, 이것도 우리가 비율로 문제를 풀었고 이것도 비율로 문제 풀었거든. 이 비율 문제가 이제 중위권들이 좀 힘들어하는 영역이잖아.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배치해 놨다. 그래서 평균 점수는 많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무리 마지막 문제 하나 더 하겠습니다. 19번이랑 20번이 둘 다 이제 좀 나열해서 규칙을 찾는 이제 귀납적 추론 문제가 나왔는데, 요것도 조금 의외였어요. 요것도 조금 지난 시험들과 비해서 좀 의외였던 포인트가 이런 걸 두 개씩이나 내지 않았거든. 그것도 어려운 19, 20번에 연달아서 요게 조금 의외다? 인데 막상 풀어보면 19번 같은 거 내가 안 풀고 넘어왔잖아. 19번 나열해서 풀면 한 1분 안에 풀리거든? 하지만 19번이 나열해서 풀면 1분 안에 풀리는데 요거는 시간이 여유가 있는 친구들한테는 차분하게 쓱쓱쓱쓱쓱쓱 쓰면 답이 나오네 라는 느낌이지만 아마 대다수의 친구들이 18번까지 풀고 나면 거의 15분쯤 남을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서술형 어떡하지 해서 서술형 급하게 쓰기 시작하고, 근데 이번에 서술형도 어땠어? 난이도가 높기보다 연산이 좀 많았고 실수할 만한 포인트도 있었던 것 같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도 없어. 서술형 빨리 써야 돼. 서술형 넘어가서 막 채워. 그러면 19번, 20번 막상 나열해서 풀면 쉽지만 그럴 시간이 없었어. 그러니까 중위권들은 점수가 와장창 할 수 있는 시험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상위권들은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나열했으니까 뭐 이렇게 바로 답이 나오네. 그러니까 좀 100점도 나올 수 있는 시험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오늘의 마지막 문제 하겠습니다. 조건 만족하는 수열에 대해서 요거 찾아달래요. 이거 항에 대한 단서를 두 개를 줬는데 모든 항들이 이런 관계를 만족하고 있대. 조금 특이한 게 절대값으로 연산하고 결국에는 답도 절대값 씌워서 답을 낼 거면 이 부호가 필요가 없는데 이 부호를 왜 굳이 나눠놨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 이거 세 번째 조건을 보니까 여기도 부호에 대한 관계거든? 뭐지? 일단 조금 나열하면서 규칙을 봐보자. 첫 번째 항이 2였습니다. 근데 두 번째 항이 나와 있지 않으니 x를 쓰겠습니다. 하면 세 번째 항을 봤을 때 이제 얘와 얘가 두 칸 차이야, 그치? 두 칸 차이면 두 배에서 절대값 씌우면 되니까 여기다 두 배에서 절대값을 씌우면 돼요. 플러스였을 수도 있고요. 여기가 마이너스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부호로 항을 찾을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을 거야. 헌데 얘가 두 칸씩의 관계거든? 내가 알고 있는 항의 번호가 모두 이거 홀수야. 이것도 홀수야. 그럼 짝수에 대한 단서가 하나도 없잖아? 이거는 두 칸씩이니까 짝수를 모르면 짝수는 계속 모를 거고, 이거는 부호만 따지면은 부호만으로 답을 어떻게 찾지? 포인트는 이거구나. 여기에 숨어있는 이 등호를 써야 되는구나. 이걸 조금 떠올렸으면 쉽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마저 가볼게. 상상해보자. 두 번째에 있는 얘가 음수였다라고 가정해볼게요.
가정을 해주시면 요쪽 3개 곱해서 음수거나 0이니까 여기 음수면 양수였을 거고요. 요쪽에 있는 항은 여기다가 2배해서 만들면 되니까 2x가 될 거예요. 헷갈리겠다. 그리고 얘가 음수면 음수가 지금 2개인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를 붙일게요. 하면 그 다음 거는 여기다 2배 했으니까 8이고요. 셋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는데 x가 현재 음수라고 했으니까 양수만 3개라서 이런 식으로 찾아 나갈 거예요. 하면 7개니까 좀 짧게 헷갈리니까 여기 2개, 여기 4개, 여섯 번째 거 쓸게요. 여기다 2배 했으니까 4x고요. 얘네 셋이 곱해서 음수가 유지돼야 되는데 양수에 양수에 음수니까 괜찮고 이제 일곱 번째 수를 쓸게요. 일곱 번째 수로 마이너스 16이에요. 그런데 x값을 음수로 가정했으니까 얘네 셋이 곱하면 양수가 나와서 조건에 안 맞아요. 아, 그럼 이거 잘못됐구나. 아, 내가 두 번째 항으로 잡아놓은 x를 양수로 바꿔서 풀어볼게요. 하면 여기인 x가 양수였다라고 생각해보자. 하면 여기다 2 곱해서 세 번째 항을 썼고요. 셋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와야 되고요. 여기는 너한테 2 곱해서 썼고요. 셋이 곱해서 음수니까 괜찮고요. 그 다음 거는 여기다 2 곱해서 8을 썼고요. 셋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니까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2 곱해서 4x를 썼고요. 셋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고요. 그 다음 항은 마이너스 16으로 고정이에요. HD 마이너스 16이니까. 근데 이러면 음수가 두 개 나와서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도 조건이 안 맞잖아. 아, 무슨 뜻이야? 0이어도 된다며. 0이어도 되니까 얘가 음수도 아니고 양수도 아니고 이게 0이라고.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곱해서 0이니까 플러스 4도 되고 마이너스 4도 되겠지? 이게 확정이 안 되니까 절대값을 구하라고 한 거구나. 아, 그럼 어차피 절대값으로 구할 거니까 싹 다 양수처럼 생각해 주시면 그 다음은 뭐겠어? 0이겠지? 그 다음에 8이겠지? 그 다음에 0이겠지? 그 다음에 16이겠지? 아, 요렇게 14개를 더해주면 됩니다. 아, 그러면 14개니까 이 덩어리 7개, 등비수열 7개, 등비수열 7개 덧셈하면 되겠지? 그래, 뭐 등비수열 합공식이니까 요건 넘어갈게요. 얘들아, 얘도 이런 거 처음 봤다?는 아닐 것 같아. 나는 이런 거 풀어줬던 기억이 나거든? 그래야 뭐 그것까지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숨어있는 등호관계, 요걸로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거 이게 잘 숨겨 놓으셨다. 해서 막상 나열해보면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바로 이렇게 와서 답을 냈을 것이고, 엄청 빠르지 않더라도 두 줄만 쓰면 되잖아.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하지만 이걸 풀 시간을 확보했다면 사실 그게 이미 승자인 거지. 여기는 역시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게 난이도 조절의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얘들아, 문제를 4개? 좀 쉬운 거 2개, 어려운 거 2개를 풀어봤는데, 지금 이거 답이 뭐인지가 중요한지 보다 내가 어떻게 공부했고 이번 시험의 포인트가 시간관리였는데 내가 시간관리에 신경을 썼나? 썼는데 시험장에서 잘 됐나? 이거를 조금 판단해서 다음 시험을 더 잘 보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않을까. 그래야 뭐 첫날 시험인데 뭐 잘 본 친구들은 축하하고 잘 못 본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중위권 친구들이 좀 점수가 떨어졌을 것 같은데 여기에 기죽지 않고 다음에 어떻게 내가 더 공부해야지 라고 분노를 불태우는 절치부심을 하길 바랍니다. 여기서 잔소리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